不会有下次的。那个说不定。天气钓鱼吧。
行，哪里啊？
Years ago and had a pacemaker put in. And in sync with the security system in room.
끄.
I'll be gone most of the day.
Wake up, Natalie. Just a movie.
다 됐어? 응. 내가 한번 먹어볼게.
용암 같아.
용암?
응. 여기 위에서
혹을 이렇게.
번호가 있어?
응? 뒤에 번호로 주게. 5, 6, 8, 9, 11 중에 고르세요.
11. 저 남는 거 주세요.
저 남는 거 승현이니까 없어. 남는 거.
저 9. 진짜.
나 5 해야지.
진짜 둘 중에 하나 진짜 복 받으세요 진짜. 로또 주는 사람 최고.
진짜. 한 줄은 정 없어서 두 줄 해왔어.
아, 멋진 사람. 같이 또.
또, 1년 더 버텨볼 걸. 그걸 못 참고 미리 해가지고.
너무 심하네.
아, 여기 지역이.
따다다다다. 우리 동면도들은 이런.
넌 여기다가 놔야지.
아.
열쇠 하나만 들고 갈까? 네. 이거 꽂아놓고 가도 돼. 꽂아놓고 갈까 그냥? 꽂고.
개인 댄스.
아니 뭔가 이렇게 뭘 할 새가 없이 계속 뭐가 와가지고 그러네.
5명 들어가서 4명, 먼저까지 4명 있어. 원조건 진짜 많다.
신행 때는 아니지 않았어?
갔다 와서 잘랐겠지.
갔다 와서 자른 거야?
맛있겠다.
자, 불 한번 일단 댕기겠습니다.
네.
오늘 김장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안 들어가잖아.
너 이렇게 편한 옷 입고 지금 배가 부르다는 소리가 나와?
감사합니다. 이것만 부탁드릴게요. 지금 찍지 마시고요. 제가 팔 때 찍으세요. 그때가 제일 예쁘대요. 김나라의 triple XL 멋져?
진짜 예쁘다.
뜨거운 게 1분만 있다 끄셔요.
네, 감사합니다.
어느 분이 책임지고 끄실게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1인 두 줄씩.
우리 약속했어. 누가 돼도 시기하지 않기로.
제가
너 질투할 거야, 안 할 거야?
증정식 축하드립니다. 이제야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
아, 시장?
여기 진짜 맛있는 거.
손 찹쌀 다 나갔어요? 잡채 있다.
와, 핫도그도 맛있겠다.
팥 2개랑 꽈배기 3개 주세요.
굶었냐고.
알바봐.
신기해, 신기해.
손님.
K 소주.
케이스.
소주 원래 K인데요.
아니야, 다 갖다 붙여야 돼. K 소주.
오.
커스텀에서 왔는데 다.
와, 최고다.
방판 시작.
방탄 시작이야 선생님.
방판 시작. 아, 크림 스킨.
어떤 분의 요청. 여러분 이 선크림 진짜 좋습니다.
갈아탄 지 오래라서. 뭐야? 뭐야?
비트 더 선이라고 그 유튜버가 만든 건데 내가 진짜 여태까지 써본 선크림 중에 정말 제일 내일 한 발.
오늘 해보겠습니다.
진짜 다 달라 근데. 같은 게 하나도 없어.
그 일부러 그렇게 갖고 온 거야. 브랜드 좋은 것만 엄선해서 갖고 온 거야.
호텔이라고 적어서 그런 거.
그러네.
아,
그렇다면 이분들 번창하세요.
오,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번창하세요.
사는 동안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적게 일하고 많이 벌어요. 오!
페페로니요.
페퍼로니 쩔어.
리얼 페퍼로니다.
열쇠 어디 있어요, 선생님?
맛있겠다.
응, 제 자리.
장난 아니야.
와, 페퍼로니 진짜 쩔어.
4년, 5년만?
베이비시터 때?
아, 선생님들 피자 맛있어요.
네.
이걸로
이걸로.
선물 뭐 해줬을까?
그래, 이거 귀엽더라.
뿌예, 그죠?
응,
안 보여. 너무 예뻐. 아, 진짜 가고 싶었는데요.
아, 맞다. 너도 못 갔지?
응.
한진 때문에 못 갔대, 한진 때문에.
돌았니? 이제 깨줄게.
욕실이.
그랬던 것 같아. 왠지 막 우리 춘천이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면서.
이거 분모자?
오.
유행하는 거는 넣어볼까요?
먹어 말죠.
건두부? 건두부가 어딨어? 아, 저기.
근데 왜 차 안 와?
제일 끝에 있다. 좀 후져요.
와, 이거 두꺼운 건 뭐야? 얘는 뭐야?
슈퍼 울트라
모르겠어.
그 분모자인가?
대접이야.
뭐 유명.
처음부터 나 이렇게 유명한 국수였는데. 옥수수 2개 넣은 거. 샤브국수? 모모 새로운 거 두 개 넣은 거.
또 뭐야 이거?
뒤에 가위 잘라. 모모 국수. 우리 자를 게 있나? 기억이 안 나. 자를 거 없나? 아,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얘는 뭐였지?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다. 얘 두부야. 얘 푸주. 푸주. 두부? 푸주라고 부르던데. 건두부, 건두부. 이게 건두부.
도전자가 아니요.
그거는 금방이야. 아, 아.
진용대장.
네, 진짜 가격 미쳤습니다. 진짜예요. 나 여태까지 샀던 거 중에 제일 싸게 산 거 같아. 내가 제일 싸게 산 게 28,000원이었거든? 너 이거 먹으면 기절해.
기절해요?
너, 아, 나 기절해.
내가 커피에도 있어.
아, 사진 찍게 내려놔. 이게 펄도 종류가 두 가지야. 조그만 거랑 큰 거.
근데 우유가 뭔가 되게 끈적인다.
위에 크림을 올린 거야. 밑에는 우유고.
크림 들어가 있어요.
이거 잘 섞어 먹어야 돼.
오, 펄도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펄도 종류 두 개.
더엘리 고기랑 달라? 맛이?
진짜?
왜? 거꾸로 꽂았어. 아, 진짜? 내가 그냥 꽂았는데 거꾸로. 안 올라와? 안 올라와.
왜 안 올라와?
이쪽으로 내려가셔야겠군요. 이쪽으로 갈게요. 안녕, 내일 만나요. 안녕.
거기는 맛있던데. 거기는 막 엄청 달지도 않고 맛있었어. 토마토도 엄청 많이 컸다.
아니야. 잘 있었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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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알로 빨로. 에이, 이해주.
야, 무리하지 말고 집에 앉아있으라 했더니 왜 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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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가 빙수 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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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빠가 사왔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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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두 개 붙어 있는 걸로 줬어.
아, 진짜?
어.
뭐라고 했길래 줬냐고 도대체.
아멘이야. 아멘 나.
네? 영어 선생님이랑 그렇게 대화했어?
아니야.
규조토 발 닦개를 살려고 했더니만은
살짝
그러니까
나도 똑같이 찍으세요.
네.
갈아야 된다 그러더라고.
이거 나 찍어.
거기 아우디 있는 쪽. 그쪽에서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은 쪽으로 아니 거기서 뭐 신림 가는 쪽으로 올라가?
금대리
거야?
여기서 껴줄게. <laughs> 돌아다닐 때.
돌아다닐 때도 껴줘야지.
그러니까.
장 보러 갈 때 끼고.
아, 맞으면 껴준다.
맞을 거야. 맞을 거야.
빼기 없음. 빨리 얘기해. 빼기 없음.
아니
오늘 하루 종일 빼기 없음.
하루 종일? 자야겠다.
자기 전에, 자기 전까지. 잠깐만, 내가 껴줄래.
봤어.
잠깐만. 잠깐만. 화려하다. 이쁘지? 진짜 화려해. 아, 타노스 아니야?
<laughs>
타노스 아니냐고.
이거 만든 거야?
아니.
이거 조그마지 근데.
늘어나잖아.
아니야, 늘어나. 야, 이거면 한 번이면 되지. 이게 지인일 거야?
빠밤. 어.
여기 크기가 다 달라.
그렇네. <laughs> DNA인가요?
모여 있어. 이나박스.
아, 손 너무.
이거 이나가 주는 이나박스 선물이야.
이나박스 선물.
야. 이거면 되겠지?
네, 네.
마늘 왜 이렇게 이뻐?
깻잎.
여기 있다, 청양고추.
네, 제일 조그만 걸로.
이거 1,500.
1,400. 그거 안 샀다. 찜기.
어?
찜기 안 샀다.
아. 어? 뭐? 찜기. 찜기? 찜기가 있어.
바로 먹어야 돼.
응. 반지 시강이라고.
맛있겠다. 맛이 없겠죠?
기름이 고소해.
너무 맛있어.
계란 있어요?
있어요. 차돌, 차돌.
차돌은
여기 있어. 이건가? 아. 얼음. 좋다. 하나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아요. 귀여워. 진짜.
23,840원 회원으로 있어.
요거는.
자기 넣고 싶은 마음이 끝에는 다 때려 넣게 되더라. 남으니까. 그렇게 다 싸시면
원래 6시까지인데
이거 진짜 집들이 음식 같은데?
좀 더 넘어서도 좀 하고
이렇게 일이 커질 줄이야.
아니야, 말기만 하면 아주 금방이라고. 아래로 해주세요. 그럼 그대로 찌면 돼.
어떻게? 아, 찐다고?
찔 때 아래로 놓고 찌면 돼. 오.
좀 긴 게 있어야 확실히. 새 집에서 김밥 만 적 있어?
아니, 없어.
아직 없어? 하긴 다이어터니까.
닭가슴살 김밥 해주라고. 그 위에다가 얘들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냥 올려요?
귀여워. 막대기 많이 해주세요, 많이. 넣을게요. 아! <laughs> 이거랑 똑같이 생겼다.
넣을게요.
<laughs> 아, 귀여워. 거기 빨간 물로 이렇게 하고 싶다.
장난감 놀이 하는 애들 같이.
안 되거든요.
뭐가 그렇게 귀여운지
일단 빨리 타주세요.
네.
아, 타고 찍어야 돼. 그게 진짜 시간이.
빨리 들고 쇼. 빨리 술 마시자.
따단.
두둥.
와! 너 대박이다 진짜.
누군가의 인스타에서 확인할게.
서로 밀어. 그리고 아무도.
이거.
이거 진짜 크다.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봐.
검은 무리들.
와.
박수. 접혔다.
왜 이렇게 나 이게 옛날에
바싹 아시죠? 바싹.
그럼요.
수전
하트야.
완전 신기해.
예쁘다. 여기 한번 더.
헐.
Good good.
아주 노릇노릇하게 굽고 있습니다.
한염 190원.
그렇게 하고. 어. 이거 끝까지 다 안.
아, 오징어 냄새 장난 아니야.
그게 저 굽는데 오징어 냄새 나더라.
그 해물 냄새가.
응.
재료를 아끼지 않죠?
압력.
알아, 알아. 어떡해.
지인이 반죽 남으면 싸가야 될 판이야.
많아. 나 많아.
지인이가 요거 말린 망고 사달라 그래갖고 요걸 샀다? 근데 이게 엄청 맛있는 거야.
너무 맛있지.
그래서 이것도 샀어.
미쳤다.
아니, 승은이가 코코넛 완전 좋아.
나 코코넛 완전
이런 건 한 개도 없는 사람들이야.
그치.
한 번이 아니니까 하다 하다 이제 너 이제 끝.
그러니까 그렇지. 참다 참다.
쫑.
응, 그치.
그러면서 약간 데리러 오라는 뉘앙스에 그래가지고
한 가이 언니 말고
강양이 손에 물을 안 묻히게 하겠다는 이 의지.
확고한 의지구나.
근데 그 중에 한 다이 결혼했지?
내 손도 소중해.
여기 있다.
행복해 행복해.
표정 봐, 진짜 행복해.
난 신이야. 아, 내 새끼 요리도
그때 뭐지? 너 bridal shower 할 때 하러 올 때도.
잘해.
집 행복하다면 야옹해.
7, 아니 80?
80.
그다음 성률이 81인가 82.
어.
출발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이유는 없으면 우리 집에서 술 못 마셔. 안 먹을걸?
맛있다. 뜨겁지? 그래서 그러는 거지? 맛있어.
아직 오른손은
박제. 자네들은 박제랬어.
3분만 끓이자.
지금 쳤던 것보다는 더 부드럽게 해줘.
맛있겠다.
뒷부분이 더 버릇해서.
아휴, 그렇게 술 먹다가. 아, 근데 속이 촉촉하네.
아,
겉바속촉. 들었다.
나만이 할 수 있어. 이거
이거 그냥 얹어 먹는다고 생각해.
강아지 똥입니까?
아, 좀 펴서 주시면 안 되나요?
아, 빵을 접으세요. 빵을 접으세요.
김밥입니까? 어? 밀푀유 나베? 나베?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친구야, 너무 뜨겁다. 집에 잼도 두 종류나. 친구야, 술을 사왔는데 마실 거야?
도대체 몇 차야?
이거 크림 짜고 싶어. 마요네즈?
안 돼. 왜 친구들을 보냈죠? 그 어두운 거리를?
왜 위생전 주문하셨나요?
난 먹었으니까.
길도 모르는 친구들을 왜 티맵을 켜서 가게 했습니까? 말 좀 해주세요.
피곤해.
오. 다음에.
선생님이 노래 못한다고 맨 뒤에 박아놓고 입만 뻣뻣하라 그랬어. 아니거든요. 저 노래 할 수 있거든요.
지인이 노래 하거든요.
이거
먹고 다들 가는 길에 자.
벌써 끓고 있는 끓는 것 같죠?
팍팍 끓어주세요.
땀으로 죽이세요. 국토대장정 오신 분.
그래서 그런 거야.
와, 나가면 엄청 금방 먹겠다.
마지막 라면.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보래. 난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찍고 다 먹었어.
응?
너무 너무 급했어.